어? 길이 다른, 껴놓은 거 잘 보면서 다녀야겠어. 돌, 그래! 그렇지, 내가 돌 굴러올 줄 알았지. 여기서 일로 가면 이지 이지. 자, 오늘 해볼 게임은 Endless Escape 스팀 싱글 퍼즐 게임이고요.
왼쪽 왜 안 나오지?
게임 가격은 현재 할인해서 880원에 구매했습니다.
쉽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미로로 된 성에서 함정들을 피해 탈출하는 미로 게임입니다. 함정들이 있으니 신중하게 주변을 살피면서 이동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주인공. 게임이 딱히 브금이 없네. 쉬울 것 같은데 게임이? 쉽네. 쉬워. 뭐 이런 게임은 어차피 죽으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왜 저걸 못 보고 빠졌을까? 오케이, 통과. 어디야? 이게 게임이 브금이 없어서 좋다 그랬는데 오히려 뻘쭘하네. 이거 계속 이런 식이면 이런 식으로 계속 죽으면서 플레이해야 되는 거야? 가도 되나? 오케이. 오. 아! 오케이, 통과. 쉽네. 제대로 할게. 이제 제대로 한다. 재밌었지? 지금까지? 제대로 한다. 오케이, 이지 이지. 여기 이거 아까 봤어. 빨리 나와 친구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봐, 이거 봐. 아주 그냥 이 악랄한 놈들. 오른쪽 한번 나왔으면 왼쪽 국룰이겠지? 어? 뭐야? 오케이. 반응속도 봤어? 지렸다. 이거 뭐지? 길이 다른, 어? 왠지 떨어질 것 같지 않아 이거? 그럴 줄 알았고, 그럴 줄 알았고. 좋아. 오케이.
아, 누굴 바보로 하나. 발판 이렇게 크게 해놓고서는, 어? 그런데 안 걸리지, 이제. 아! 뭐, 길이 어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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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트레일러에서 받고. 아, 왼쪽. 오케이. 왼쪽 들어왔다. 저게 아니고. 여기 안 걸려. 왠지 일로 가야 돼. 잘 보면서 다녀야겠어. 그래! 그렇지. 내가 돌 굴러올 줄 알았지. 올라와서 계단 올라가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거 아시죠? 생각하자. 생각해. 생각해라. 아, 여기밖에 못 가는구나. 일로 가서 공략 알려드리겠. 밟으면 튀어나오는 건데, 왼쪽 할까 오른쪽 할까? 이거? 왼?
왼쪽이야.
믿는다. 간다. 어? 뭐야? 뭐야? 이게 내가 왼쪽으로 건너왔단 말이지? 근데 왼쪽에서 돌이 굴러왔어. 그래서 나는 아, 여기가 답인가 보구나 하고 여길 갈라 그랬는데, 왼, 오? 믿는다? 오. 설마 왼, 오, 왼? 또 이런 데선 순수한 척 해놨네. 어디까지 가? 돌 굴러오려고? 미친놈. 어어. 잠깐만. 여기서? 어어. 여기서? 일로 가면? 이지, 이지. 오케이, 여기 돌 나온다. 여기 무조건 여기가 길이야. 오케이. 그거 이럴 줄 알았지, 내가. 바로 여기도. 오케이. 어허, 어허, 어. 이거 어떻게, 웬, 오, 웬. 뭐였냐? 아까 뭐 했냐? 아, 이거 어떡하냐. 어허.
이거 죽으라는 거잖아. When, O, N, O, O. 아, 한 개 더 있네. O, O, O. Wow.
Nice.
OMG, OMG, oh my god. 아, 돌멩이인 줄 알았어. 이거 어떻게 가냐? 잠깐만, 여기 와서. 아, 이걸 다시 해야 돼. 야, 이거 두 개가 다르게 이렇게 되는 게 말이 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왠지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 게 약간 뭔가 가면 바닥이 부셔지거나 돌이 굴러오거나.
싸늘하다.
아! 나 방금 벽에 이질감 드는 거, 이질감 들어갖고 여기 있었거든? 들어갔다 바로 뺐거든? 방금? 이럴 줄 알았어. 여기야. 길 무조건 여기야. 오케이. 거기 겜자랄. 세이브인가? 이거 세이브다. 느낌이다. 왔다. 여기다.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왜 떨어진 거야? 저기는 가면 안 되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왜 떨어진 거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 왼쪽에서 아까 떨어졌었나?
안녕히 계세요.
미친. 이러고 다녀야 돼, 게임? 진짜 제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버그 뭐야? 아니, 이거 힌트 없나? 어떻게 깨? 다 죽어봐야 되는 거야? 여기서 죽음 횟수 늘리려고. 나 50번 죽어서 프로래. 아마추어 아니래, 이제. 여기도 아까 떨어졌었고. 여기로 와서 올라가서 왼쪽 오른쪽 다 떨어졌고. 이거 타는 걸까? 여기 부러졌었으니까? 여기서 내려와서 일로 가도 되고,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고 밑으로 가도 돼. 가도 되고, 제발 오케이라고 해줘. 제발. 가도 돼. 아! 내려가서 쭉 가서 아, 미치겠어. 여기서 어떻게 가? 약간 무너지는 쪽은 이거 불빛을 비춰도 안 밝아지는 것 같거든? 약간 느낌이? 이거 봐봐. 여기 지금 내 그림자 앞에 이거 무너진다. 잘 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나 알았어. 이 제작자 이거 더럽게, 여기 앞에 무너질 거 아니야. 지금 안 밝아지잖아. 그치? 안 밝아지는 게 아니고 이거 없네. 없네. 이거 봐봐. 그치? 이렇게 이게 다 보여야 되는데 그림자가 여기 들어가는 그림자는 잘려. 이거 아니야. 천재야 그냥. 가다가 그림자 안 보여지면 싹 피하면 된다. 그림자 딱 집중. 오케이, 여기까지 와도 되고. 아까 올라갔다가 죽었으니까 여기서 왼쪽이겠지? 당연히. 아니네. 아래? 오케이, 아래. 돌멩이마다 멈춰 서면 돼. 멈춰서 올라가는 걸까? 미쳤다 진짜. 가운데 서지나? 노욕심, 노욕심, 노욕심. 욕심내면 안 되고. 오케이. 아, 대각인 거 존나 <laughs> 짜증나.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잠깐만. 야, 왜 진짜 치사하다 진짜. 진짜 치사하다. 게임 이렇게까지 하게 만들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제발. 한번. 상상도 하기 싫거든 지금 진짜. 이걸 다시 한다는 거. 없는 거 같아. 있는 거지? 아, 미친! 근데 잃을 거 없어. 아, 맞춰놓고. 아니, 이걸 어떻게 건너가? 아, 진짜. 아, 미쳤냐고. 미친 거야, 진짜? 지금 뒤로 갔을 때 딱 뛰어서 한참 기다리고 바로 달려야 되나?
오! 오, 야, 이씨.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진짜, 진짜 말 같지도 않은 걸로 떨어뜨려 죽이면 진짜로. 어? 제발. 뭐지? 뭐지? 왜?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길 아니야. 바닥에 그림자가 안 보여. 오케이! 천장에 뭐야, 지금? 천장에 뭐야, 이거. 아, 제발, 진짜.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말고, 제발. 저거, 천장에 저거 뭐야? 아니야, 괜히 둘러보다가 날 죽이려는 게 분명해, 진짜. 맞겠지? 깼다, 깼다, 깼다! 아, 드디어! 드디어! 아, 예. 게임 쉽네요. 예. 자, Endless Escape. 예. 880원짜리 게임 치고 플레이 타임 괜찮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다고 보니까 12월 2일까지 라고 할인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구매하셔서 꼭 저처럼 같이 기쁨을 같이 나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평가 작성. 게임이 너무 쉬워요. 좀 더 어렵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이지하네요.